얼마 주고 사셨어요?
풀옵션 다 들어갔어요. 천사백?
천사백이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래서 지금 상담의 일단 목적, 고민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에 대해서 조금 바꾸려고 하고 있어요, 차를.
네. 지금 뭐 타시죠?
올뉴모닝을 타고 있죠.
올뉴 모닝 몇 년식이요?
네. 십칠 년식을 타고 있어요.
이천십칠 년식 올뉴 모닝.
네.
신차로 사셨나요?
네, 신차예요.
오, 모닝을 아직까지 신차로 사는, 아, 물론 이제 신차를 사는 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얼마 주고 사셨어요?
풀옵션 다 들어갔어요. 천사백?
천사백이요?
네.
왜 아반떼를 안 사시고 지금 몇 킬로 타셨어요?
만 이천 킬로미터예요.
아, 만 이천 킬로 타셨어요?
네.
더 뉴 모닝 같은데? 십칠 년식이면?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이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올뉴.
중고차 매장에 이런 분들 오시면, 아, 신형이구나. 제이에이구나.
네.
프레스티지. 아, 요거 이상하게 생긴 거.
화이트색, 아, 이상하게 생각하면 얼마나 세련되게 얼마나 예쁘게 나온 건데요.
네, 이걸로 맞죠?
화이트 색상이에요. 네.
네, 뭐 트랜스포터, 아, 트랜스포머 이렇게 생긴 거잖아요.
그리고 네.
네. 천사백 주고 풀옵션 사셨는데 지금 팔백오십이면 사겠네. 구백이면 사겠다. 구백.
구백이요?
예. 팔면 팔백. 좋아하시는 차가 뭐예요? 뭘로 바꾸시게요?
엘에프 소나타.
이유는?
제가 원래 좀 세단급을 좋아했고 준중형급으로 좀 보고 있었는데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됐죠.
네. 네네. 네. 네.
그래서 <laughs> 첫 차였어요.
어쩌다 보니. 아, 네.
운전면허증 십이 년대 따긴 했는데 제가 이제 명의로 사는 거는 처음이어서
네. 네. 지인들이 이걸 사라고 권유를 해주셨나요?
네, 경차를 먼저 사는 게 어떻겠냐.
아, 이제 험하게 탈 수밖에 없다. 첫 운전이니까 서툴기 때문에. 그러니까 좋은 차 사지 말아라.
중고는 또
왜요? 이거 당할까봐?
네, 그래서 그게 싫었어요.
아, 그래서 기아자동차에서 이걸 당하셨네요. 경차가 지금 이제 천팔백까지 올라갔어요. 또 신형 나왔어요. 근데 그거 사실 때도 새로 나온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영업사원이? 옛날 구형이랑 다르다. 근데 지금 또 새로운 게 나왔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 신차를 사도 꼭 중고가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보면.
네. 그럼 소나타 또
네, 소나타로 르라이즈까지
엘에프 소나타에서 바뀐 모델 뉴라이즈. 가격대는 어느 정도 선? 본인이 예산이 중요한 거니까.
똑같이 한 팔백?
팔백이면은 와이에프 소나타를 사야 되는데.
팔백에서 한 구백? 아, 그래요?
네.
그럼 천에서 한 천삼백까지요.
네. 용도를 물어봐도 될까요?
제가 지금 새로운 직장을 갔는데 고객님도 제가 이제 데리고 다니면서 보여드려야 되고 하는 거죠.
네. 아, 영업 관련된 일을 앞으로 하실 거예요?
네.
아, 궁금하다, 무슨 일인지. 손님을 태우시는 그런 용도로 자동차가 필요합니다.
네.
모닝은 아무래도 손님 태우기가 조금 작어.
작고요.
네.
네, 작아요.
뭐 할 말이 방금 있었는데.
아, 작아요.
가오?
<laughs>
조금 손님을 쾌적하게 태워야 된다. 그래서 중형차 정도 원하신다. 중신의 선택은 케이 파이브 어떠세요?
괜찮아요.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케이 파이브 일 세대 때 디자인이 완전히 바뀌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피터 슈라이어라고 그 당시 이제 아우디에 있던 세계적으로 유명한 디자이너를 영입해서 기아 자동차를 바꾸겠다 해서 야심차게 나온 일 세대 케이 파이브가 엄청나게 예쁘게 나와서 인기를 끌었었죠. 옵션도 많이 좋아졌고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다. 근데 강성이 약하다는. 근데 이 세대 케이 파이브는 현대자동차가 쿠킹 오일이라는 얘기를 듣기 싫어서 악을 쓰고 만든 차가 엘에프 소나타, 그리고 이 세대 케이 파이브도 그게 좀 적용이 돼서 초고장력 강판 비중이 좀 늘어났죠. 그래서 차체 강성이 좀 세고요. 실제로 엘에프 소나타는 내수용, 수출용 다르지 않다, 그리고 강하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기자들 앞에서 정면 충돌하는 테스트를 합니다. 그걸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세구나. 그때 나온 차들은 다 세요. 대표적인 게 제네시스 이 세대, 제네시스 디에이치. 저렴하고 좋은 세단이 필요한데 튼튼한 세단이어야 돼. 그러면 제네시스를 사세요. 강력 추천. 중신의 추천은 믿을만 합니다. 그리고 엘에프 소나타도 괜찮은 차입니다. 강성이 좋아졌고 튼튼하게 만든 차고 내구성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저는 엘에프 소나타 추천하는데, 소나타 라이즈를 본다는 거는 디자인을 좀 중요시 여기는 거잖아요.
네.
왜 깜짝 놀라세요? 중신! 모르세요 이거? 중고차 경력 십 년이 좀 넘고요. 지금까지 판매해서 이천 대가 넘고요. 이천 대가 뭐야? 삼천 대 정도 되겠다. 많은 분들과 이제 조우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어떤 차가 필요한지를 정확하게 알고 있는, 또 어떤 차를 추천해주면 욕 안 먹겠구나. 사실 중고차는 뭘 추천해도 욕을 먹어. 네, 우리 장모님 차를 해드렸는데, 김서방 차가 왜 이래? 아유, 어머니 중고차는 중고차로 보셔야 됩니다. 이런 일이 있었어요. 그래도 거짓말을 하면 안 돼. 가끔 중고차 하시는 분들 중에 무조건 완벽한 차 골라드릴게요. 일 년 있다가도 에이에스 해드릴게요. 믿으시는 분 없죠? 어느 정도 응대를 해드릴 수 있지만 마진이라는 제한선에서 해드릴 수 있는 범위가 있습니다. 그걸 넘고 다 해드렸다가는 망하죠. 저 이거 안 해요. 솔직하게 다가서고 대신 최대한 속이지 않고 양심껏 착하셔서 좀 당하실 수 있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정확한 차를 골라드리는 거, 그게 제 일입니다. 소나타 라이즈를 고르셨다는 거는 디자인을 좀 보셨다고 생각이 들어요. 여성분들은 이쁘다고 안 하시더라고요.
오, 그래요?
그리고 케이 파이브가 오히려 좀 이쁘다고 하고, 저는 라이즈를 살 바에는 엘에프 소나타가 낫지 않나. 왜냐면은 질리지 않는 디자인은 엘에프가 더 좋은 것 같고, 어차피 같은 차체로 만든 거기 때문에 큰 차이가 없어요. 근데 가격은 싸죠. 연식이 좀 됐어요. 그래서 저는 엘에프.
음,
근데 디자인을 보시면 케이 파이브 이 세대가 인기가 조금 빠지고 소나타 센슈어스랑 케이 파이브 신형에 밀리면서 이게 은근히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케이 파이브 이 세대가 디자인까지 잡으면서 가격도 보이죠. 만족도가 높지 않을까. 천에서 천백 대로 나오는 거 보면 키로수를 좀 중요시 여기시죠?
아무래도
사실 여성분들은 키로수를 되게 민감해 하시더라고요.
예.
키로수 조금 덜 보시고 차라리 연식을 보셔라 해도 여성분들에게는 키로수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로 다가오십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수많은 여성분들 키로수 보다는 연식을 좀 챙기시고요. 장거리 주행을 했던 차량들은 현가장치와 엔진 미션에 물리적 타격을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시속 백 킬로미터로 순항하는 차에 대해서는 무리를 많이 주지 않아요. 그래서 장거리 주행을 많이 했던 차들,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가 많은 차는 딱 봐도 어 이건 되게 서울 부산 왕복했구나라고 티가 나잖아요. 그런 차들은 골라도 되거든요. 은근히 그런 게 좋을 수 있어요. 근데 키로수가 그렇게 많지 않더라도 지금 보시면 천백만 원대에 이미 많잖아요. 차가 일 인 신조, 무사고, 정품 대비 렌트 이력 없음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어, 저 블랙 좋아하는데. 저 약간 좀 세 보이는 거 좋아해요.
아, 그래서 이 목걸이 <laughs> 착하고 순진하시니까 남들이 나를 이거 하지 않게끔. 저는 이제 금 이런 거는 좀 별로 안 좋아하고, 그래서
선글라스 끼시잖아요. <laughs> 아, 옆구리.
네.
음.
<laughs> 선글라스 끼면은 좀 되게 웃으시더라고요. 라섹 수술을 해갖고 부작용 때문에 손님들 앞에서 되도록 안 쓰려고 노력을 합니다. 어, 보셨구나 또. 예. 이 검은색 케이 파이브 이 세대 엠엑스 이 점 영 럭셔리입니다. 아, 빼자. 스마트키 있어야 돼. 맞죠? 여성분들은 스마트키가 필수예요.
어우.
중고차를 고르시는 여성분들께 팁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스마트키가 있는 차를 사세요. 그리고 사제로 스마트키를 달지 마세요. 기존에 사제로 달려 있는 걸 사시는 거는 제가 반대를 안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없는 거를 사제로 절대 달지 마시고요. 비싸고 별로 좋지 않아요. 스마트키가 있으시면 가방에서 또 핸드폰 걸이로 또 걸어 놓으시면 키를 따로 찾으실 필요가 없기 때문에 삶의 질을 굉장히 바꿔놓습니다. 이거는 스마트폰과 예전 투지폰이랑 그 정도 차이예요.
일단 한번 써보세요.
프레스티지급부터 나옵니다. 그리고 엘피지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왜냐면은 연료비가 현저하게 적게 들어가요. 케이 파이브는 이 세대 엘피지 모델을 추천해드리고요. 스마트키 있는 모델로 아까 봤을 때 십육 년식, 십칠 년식 오만 킬로미터대 한 천백에서 천삼백 사이로 그렇게 보시면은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케이 파이브 이 세대 비교적 잘 만든 차고요. 탔을 때 승차감도 괜찮고 실내 공간도 넓고 그 전 세대보다는 튼튼했기 때문에 저는 여성분들께 추천을 해드리고, 이렇게 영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엘피지, 그냥 패밀리카로 사용을 하시고 혼자 마실용으로 타시는 분들께서는 가솔린. 정말 장거리를 많이 다니셔야 된다. 그럼 디젤도 염두를 해보세요. 케이 파이브는 다 있죠. 이 점 영 가솔린, 엘피지, 일 점 칠 디젤 다 있으니까 천백에서 천삼백 사이로 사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연비 좋으시면 하이브리드 모델 괜찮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정말 추천을 하고요. 케이 파이브 이 세대 하이브리드는 추천을 좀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 케이 파이브 하이브리드가 많이 팔리지도 않았고 많이 접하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는 제가 타보기도 했고 판매도 많이 해봤는데 정말 괜찮은 차 같아요.
그때부터 현대는 하이브리드 그리고 이제 전기차로 가는 그 기술력이 많이 올라왔다고 보기 때문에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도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영업용으로. 엘에프 소나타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한 천오백에서 천칠백 사이로 보세요. 그러면은 육만, 오만, 칠만 이 정도 가능하실 것 같은데 그 정도면 굉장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차 고르시게끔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상담 시리즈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중신. 하나만 더 원하시는 차가 있었나요? 이거는 제가 그냥 또 하나 팁으로 드리기 위해서. 음.
그렇다면 저는 그랜저 에이치지.
그랜저 에이치지 좋은 차고 디자인 예쁜 차고 지금은 가격이 많이 떨어져서 저는 추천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유지비가 많이 들어가요, 생각보다. 특히 삼 점 영 같은 경우는 이 점 영보다 기름값이 더 들어가고 세금도 더 비싸기 때문에 영업용으로는 좀 안 맞는 것 같고요.
허물인가요, 제가?
허물? 속물이냐고 물어보신 거죠? 네.
네.
이 카메라 앞에 서면 긴장이 돼요, 맞죠? 아, 그러면은 별명을 하나 제가 드려요. 허여사님. 네. 이분 많이 보실 분입니다. 다음 편은요, 그랜저 에이치지는 어떤 걸 보셔야 되고 장단점, 대안은 뭐가 있을까 라는 영상으로 또 한번 출연해주세요. 네.
중신.
근데 하나도 안 세 보이시는데?
세요.
네.
회장님, 어디로 모실까요?
예스카로 가자, 중고차 사게.
올림픽대로가 막힐 것 같습니다.
야, 마포대교는 무너졌냐 이 새끼야? 아, 여러분 예스카로 오세요.